에? 에? 야! 난 태미야! 그리고 여기 내 친구 태미! 야! 난 태미야! 그리고 여기 내 친구 태미! 하! 난 태미야! 여기 내 친구 있는마! 안녕, 난 밥이야. 으아! 인간 넘 귀여워! 태미, 달걀 본다. 달걀 부여해 뭐. 태미, 자랑스러운 부모냐. 태미, 인간 태미한테 알러지 있다 들었어. 그래도 괜찮아. 태미 이해한다. 태미는 태미 알러지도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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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